자, 이제 메도우락이 이거 갑니다. 이제 겨울에, 아니 밤에 날씨가 쌀쌀하기 때문에 비대가 작년과 같이 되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밤에 기온이 올라가면 열매들이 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와 같이 메도우락이 착색이 잘 진행됩니다. 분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와 같이 메도우락은 꼭지가 길기 때문에 뒤에까지 잘 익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뒷부분도 굉장히 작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이 노지에서 이 저장성이 안 좋아 가지고 물이 나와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고객들한테 이제 클레임이 많이 걸리는데, 이제는 우리가 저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 저장성입니다. 저장성. 이제 날씨가 이제 기온이 올라가고 물을 많이 주면은 열매들이 이제 무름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 저장성의 당도와 저장성에 이제 신경을 써야 됩니다. 아무리 열매가 크다고 수확을 해가지고 이제 고객들한테 판매하려면은 이 무르면은 제가격을 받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장성에 대해서 지금부터는 특히 칼슘, 특히 블루베리는 이제 생과로 판매되기 때문에 이 칼슘제를 잘 쳐줘야 됩니다. 자, 어제 왔었는데 어제는 한두 개 익었는데 이와 같이 이 빠른 속도로 지금 굉장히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에 이제 저는 크기도 중요하지만 일단 당도, 이 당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서 직거래를 할 계획입니다. 이 껍질이 지금 두껍기 때문에 칼슘제를 저는 많이 쳐서 두껍고 맛이 풍미가 아주 좋습니다. 저는 이와 같이 지금 많이 달았습니다. 이 많이 달아서 지금 영양 공급을 꾸준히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열매들을 다 모두 키우려면은 충분히 영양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영양 공급이 제대로 이지 않으면 안 익거나 나중에 하반기에서 열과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열과 같은 경우도 이 메도우락이 장점이 단다는 건데, 열과가 발생한다는 것은 그건 비료, 시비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확을 하고, 저는 이제 가격을 지금 인건비라든가 모든 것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1kg에 최상품 16mm 이상 3만을 이제 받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와 같이 지금 이 메도우락 지금 굉장히 많이 달았고, 또 이렇게 지금 막 착색이 진행되고 지금 있는 거에 대해서 지금 동영상을 오늘 촬영했습니다. 자, 지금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확을 하는데, 금년에도 좋은 열매를 이제 만들어서 다수확 고품질 직거래를 통해서 이제 수입을 올릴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